안녕하세요, 포모스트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분해 리뷰는 제가 보름 전쯤에 언박싱 리뷰 해드렸던 프로스펙스 원더 바운서입니다. 지난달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나온 신제품이고요. 제가 언박싱 리뷰 해드렸을 때 어, 디자인을 많이 지적을 해주셨는데 사실 디자인은 좀 오래된 신발 같죠? 한 십이, 삼 년 전쯤에 나이키 루나 시리즈 한창 유행했을 때 그때 많이 보던 그런 디자인으로 연상이 되는데요. 프로스펙스에서 디자인에 대한 고민은 조금 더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이번에 엑스 사십 런이 그래도 디자인 면에서 많은 호응을 받고 있어서 앞으로 좀 더 좋아지는 게 기대되지 않나 싶습니다. 공홈 설명을 보니까 이 midsole 자체 이름이 원더 바운서더라고요. 이름답게 정말 말랑말랑하고요. 그리고 굉장히 푹신푹신한 그런 소재입니다. 느껴지는 체감 쿠션은 제가 신어본 신발들 통틀어서 거의 역대급인데요. 어느 정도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여름에 소개시켜드렸던 그 스케쳐스 하이퍼 버스트 슬라이드, 하이퍼 슬라이드의 쿠션, 그 쿠션하고 거의 흡사합니다. 다른 신발을 신고 사무실에 와서 하이퍼 슬라이드를 신으면 하이퍼 슬라이드의 그 엄청난 쿠션이 느껴지는데 이 신발을 신고 와서 하이퍼 슬라이드로 갈아 신으면 비슷하게 느껴집니다. 그 정도로 쿠션이 푹신한데요. 그렇다고 해서 마냥 좋은 건 아니더라고요. 아식스 젤하고 정반대되는 성향을 가졌다. 저는 그렇게 결론을 내렸는데요. 아식스 젤은 충격 흡수력은 좋은데 무겁고 체감이 거의 안 된다는 단점이 있는데 이 원더바운서는 반대로 가볍고 체감은 엄청 좋은데 충격 흡수력에서 조금 약합니다. 그래서 신고 운동할 때 힐 스트라이크를 때려보면 정말 발바닥이 땅에 닿는 듯한 충격 흡수력에 있어서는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될 midsole이고요. 프로스펙스에서도 그 부분을 인식을 했는지 이 플러쉬폼이라고 되어 있는 굉장히 두툼한 폴리우레탄에 고무가 들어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 인솔도 또 프로스펙스답게 앞, 뒤에 높이가 다릅니다. 이 인솔을 끼워줬는데 이렇게 순정으로 신으면 신고 운동 나간 첫날 바로 발목과 허리에 무리가 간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너무 딱딱한 신발을 신어서 몸에 무리가 가는 것과는 반대로 좀 stability가 무너지는 느낌? 너무 편해서 불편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프로스펙스 공홈에는 이 플러쉬폼 인솔, 이 인솔만 따로 만 원에 팔고 있던데요. 이 인솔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강추하는 제품입니다. 어느 정도로 이 인솔이 좋냐면요. 컨버스 올스타에 원래 인솔을 다 드러내고 이 인솔만 딱 깔아봤거든요. 그랬더니 컨버스가 신을 만한 쿠션에 신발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좀 딱딱한 신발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이 인솔 구입하셔서 나이키 농구화 뭐 카이리 플라이트랩이나 맘바 인스팅트 뭐 이런 거, 그런 신발에 이 인솔 깔으시면 확실히 효과 많이 보실 겁니다. 문제는 이 원더바운서에는 이 인솔이 과유불급이라는 겁니다. 어, 안 그래도 물렁물렁한 midsole에 이런 또 두꺼운 물렁물렁한 인솔이 들어가니까 어, 저는 이렇게는 도저히 못 신을 것 같아서 이 인솔은 바로 첫날 빼버리고, 그리고 이 두꺼운 인솔이 들어간다는 가정하에 이 신발의 높이가 결정이 된 거기 때문에 오, 육 밀리미터의 오소라이트 인솔을 갈아 끼웠는데도 신발이 약간 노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그 위에 다이소 이천 원짜리 오소라이트 인솔까지 깔았거든요. 그렇게 두 장을 깔으니까 어느 정도 밸런스가 좀 맞춰지더라고요. 프로스펙스에는 박스 스티커에 여기 워킹 그리고 뭐 러닝 이렇게 용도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이 제품은 워킹용 신발이고요. 권해드리고 싶은 분들은 실내에서 일하시는 분들한테 권해드리고 싶은데요. 왜 실내용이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이 outsole 지금 이렇게 마모 보시면 생각보다 마모가 좀 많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 다섯 번 정도 운동할 때 신었는데요. 어, 그러면 기껏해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걸은 거거든요. 그런 걸로 봤을 때는 outsole 고무의 내구성도 많이 좋지 않고요. outsole의 고무가 얇고 그리고 이렇게 midsole이 노출이 되어 있어서 이 말랑한 midsole이 그냥 같이 닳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웃도어용으로 좀 길게 신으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피하셔야 될 것 같고요. 뭐 실내 스포츠를 즐기시는 분들이나 부모님들 간단하게 뭐 마실 다니시고 이럴 때, 그럴 때 저는 추천드리고 싶고요. 이 제품의 정가가 팔만 구천 원인데 사실 이런 기능에 비해서는 가격이 결코 비싸다라고 생각은 들지 않지만 요새는 워낙 할인도 많이 하고 좋은 조건의 신발들이 많기 때문에 기억해 두셨다가 나중에 좀 좋은 가격이 되면 꼭 한번 신어보시길 바라겠고요. 뭐 가까운 매장 구경하시는 분들은 한번 이렇게 눌러보시거나 아니면 뭐 매장에서 착용 테스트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신발의 사이즈는 정 사이즈 신었었는데 어, 특별하게 뭐 작다거나 크다거나 느끼지 못했고요. 어퍼의 소재가 니트로 되어 있고 어느 정도 쨍쨍함을 갖고 있어서 피팅도 잘 잡아주는 편이었고요. 힐의 모양도 약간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편이고, 그리고 힐 패딩도 어느 정도 도톰하게 되어 있어서 어, 별도의 힐 슬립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제가 이 신발 신고 운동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원더바운서 midsole과 엑스 사십과 프로폴릭에 사용되는 그 이티피유 조선 부스트의 midsole을 두 개를 잘 배치해서 만들면 어, 프로스펙스에서 어, 역대급으로 신을 만한 신발 한번 만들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이티피유 midsole을 삼분의 이 정도 깔고 원더바운서를 앞뒤 체감 부분하고 한 삼분의 일 정도를 이렇게 싹 깔아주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제품도 어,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원더바운서의 다음 시리즈가 나온다면 이 어퍼의 디자인과 이 midsole을 조금 더 고민을 해서 더 멋진 신발을 내놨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착용 리뷰 알려드렸고요. 또 신발 분해해서 안에 보여드리면서 스펙 설명 이어나가겠습니다.